안녕하세요. 심심해요. 오늘은 솔잎 순 좀 따보려고요. 솔잎. 그래서 효소 좀 담가 보려고요. 와, 우리 집 작약꽃. 여기는 좀 늦게 펴요. 날씨가 조금 밑에 보다 좀 추워서 좀 늦게 폈어요. 다른 데는 다 폈더라고요. 작약이. 한번 솔잎을 한번 따보겠어요. 솔잎을 따보자. 솔잎.
솔잎 따기 2탄. 내가 따다가 너무 힘들어서 우리 아저씨가 따고 있어요. 저는 이만큼 땄어요. 이만큼. 똑똑 소리 난다. 똑똑. 우리 집 소나무 정원에 심어 놓은 거예요.
저거를 왜 잘라?
응? 사다리 놔야 되지 않나? 저기만 삐쭉 나와가지고 가운데만 비기 싫어.
어?
가운데만 삐쭉 나와가지고 비기 싫어. 여기도 잘라야 될 것 같은데?
저 사다리 어떻게 놔?
저 옆에 있잖아, 사다리.
아이씨,
<laughs> 아유, 웃겨. 거기 이제 떨어진다. 아유, 웃겨라.
이거 잘라.
응?
저 앞에 거 잘라서 저쪽에 있는 거 자르실게.
어디?
끝에 있잖아.
뒤에 또 있어?
응.
들고 갑니다. 뾰로롱.
이게 그거야.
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했어요. 앞에. 뒤로 갑니다.
이게 그거야.
응?
저거보다 이게 좋은 거야.
그게 좋아? 이건 더 파랗다?
응? 이게 좋은 거야. 이건 조선소나무고, 저거는 조선소나무가 아니잖아.
이게 조선소나무? 이건 더 녹색이다.
이게 더 좋은 거라니까, 저거보다도.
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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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.
이게 더 좋은 거야, 저거보다.
아주 좋아, 진짜. 소독을 안 하니까. 완전히 무공해다, 무공해. 똑똑. 재밌지? 똑똑 소리 나니까. 아, 많다. 무겁다. 내려놔야지. 아, 무거워. 아.
잘하는데. 아, 힘들던데. 더워서. 이제 이거를 흐르는 물에 양파망에 넣고 송진을 뺀 다음 물기를 쫙 빼서 설탕에 저어야지. 설탕물을 또 만들어서 부어야 된대. 얘는 물이 별로 안 나온대. 이게 저기 뭐지? 청이. 잘하는데. 와, 진짜 하늘 너무 이쁘다. 하늘이. 와, 진짜 예뻐. 진짜 하루하루가 진짜 좋다, 좋아. 너무 맑아서 좋다. 꽃 좀 봐라, 꽃. 우리 집 꽃. 장미도 있고.